자, 오늘은 지금 저번 시간에 했던 정비례에 의해서 반비례까지 할 거야. 자, 정비례가 뭐였니? 정비례. 정비례. 이 비례가 일정한 거 아니야. 그치? 정비례라는 거는 ratio가 일정한데 정비례인지 아닌지 따지려면 어떻게 해야 됐어? 머릿속에 뭐가 떠올라야 돼? Y는 AX가 떠올라야 된다고. 어? Y는 AX. 얘는 그래프로 그리면 어떻게 돼? 그래프로 그리면 어떻게 돼? 직선이 된다고. 0,0을 지나고 이런 직선이 될 거야. 어? 얘가 y는 ax 그래프인데 이때는 a가 양수일 때, a가 양수면 어떻게 된다 했어? 어떻게 된다 했어? 우상향이 된다 했지. 그럼 a가 음수면 어떻게 되겠니? A가 음수면 어떻게 돼요? 우하향이 된다고. 자, 여기에서 절대로 착각하면 안 되는 거. 여기 마이너스 ax 아니다. 이거 아니야. 필기 제대로 해놔. 마이너스 ax로 착각을 해. 자꾸 보면. 어? 여기 a 자체가 음수인데 마이너스 붙이면 양수로 바뀐단 말이야. 아니라고. 정신 차려야 돼. 정확하게. 여기는 a는 양수도 될 수 있고 음수도 될 수 있는데 양수면은 우상향. 우상. 그 다음에 ax가 음수면은 우하. 오른쪽 아래 OR로 하자. OR. 어? 여기는 O위. 제발 무슨 말인지 이해해라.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이 a를 뭐라고 하냐면은 x의 계수라고 한다. 계수. X의 계수라고 해요. 잘 기억해. 이 x의 계수의 절대값이 크면은 이 a의 계수가 절대값이 클수록 어떤 특징이 있어요? 클수록 y축에 가깝다는 거야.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무슨 소리일까요? 이렇게 된다는 소리예요. 이쪽으로 절대값이 커지면은 AX는 X축에 가까워진다는, Y축에 가까워진다는 뜻이야. 그치? 절대값 A가 커지면, 어? 그 절대값 A가 붙은 이유가 뭘까? 음수일 때도 있기 때문이야. 음수일 때도. 음수일 때는 오히려 값이 그러면 더 작아야지 된단 말이야.
절대값 a가 큰 경우, 응? 절대값 a가 크면 그러면 어떻게 된다? 날카로워진다, 가파라진다고 표현하면 돼. 이거 머릿속에 지금 들어있어야 되는 거는 이거야. 지금 다시 집어넣어. 주말 동안 공부 안 하고 다시 왔으니까 다시 집어넣어. 정신 차리고 필기해. 눈으로만 보지 말고. 자, 이게 정비례 우리 저번에 했던 거고. 그 다음에 그러면 반비례는 뭐겠어요? 비례관계가 아니라 반대 비례관계가 되겠죠? 그러면은 지금 이 반비례에 들어있는 의미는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이제 감소한다고 보면 될 건데, 이게 정확하게 따지면 또 이 말은 또 틀릴 수도 있어. 왜냐면은 여기에서 음수일 때도 있기 때문이야. 근데 이런 느낌으로만 보자는 소리야. 어? 지금 결론적으로 비례하게 되면 역수관계가 되는 거거든. 자, 이게 정확한 표현은 이거야. X의 값이 2배가 되세요. 그럼 y 값은 역수배가 되는 거야. 그러면 x 값이 2분의 1배가 됐어요. 그럼 y 값은 2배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역으로 비례가 되는 거야. 역으로. 어? 나는 2배가 컸으면 y도 2배가 크기를 원하는 게 정비례 관계인데 그거에 반대로 역수가 돼버리는 거야. 그러려면 얘는 식이 어떻게 돼야 돼? Y는 x분의 a 관계가 돼야 된다. 됐나요? Y는 x분의 a 관계. 자, 이제 머릿속에 이거 집어넣어놔. 그러면 왜 이런 관계가 형성될까? 여기 2배가 되면은 전체는 2분의 1이 될 거 아니야. 2배가 됐다는 거는 2분의 1을 곱하는 거 아니야, y에다가. 2분의 1배가 됐다면 x에다 2분의 1배 대입하게 되면 역수가 되니까 2배가 됐다는 소리고. 뭔 소리인지 이해가 안 되면 이것부터 정확히 외워놓고 문제 풀면서 어떤 상황인지 이해하라고. 알았어요? 제발 뭘 진짜 뭘 되게 이해하려고 하지 마. 기본적인 도구부터 이해해놓고 정확히 머릿속에 집어넣어놓고 그 다음 이해해야 돼. 뭘 도구가 안 되는데 이해를부터 하려고 그래. 어? 2배 하면은 2분의 1 곱한 거니까 2분의 1배 된 거잖아. 3배 했다는 거는 3분의 1배를 곱하게 되잖아, y에다가. 2분의 1을 대입하게 되면은 역수가 취해지게 되니까 왜 역수를 취하게 되는데? 한번 써줄게. X가 2분의 1배가 됐다고 해보자. 2분의 1을 대입해보자. 그러면 이 y를 구하려면은 얘는 어떻게 해야 돼? 분모 문제에 뭘 곱해야 되니? 2를 곱해야 되니까 2a가 된다고. 2배가 된다고. 됐니? 잘 이해하고, 그러면 x분의 a 관계라고 두고, 그러면 이제 봅시다. 양수일 때 음수일 때 그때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자, A가 만약 양수라면 x에다 1을 대입하게 되면 얘는 1, a를 지나게 된단 말이야. 1, a. 왜? 1 대입하면 a를 지나니까. 그럼 얘는 뭐가 되냐? 원점 대칭이 돼요. 원점 대칭이 되니까 원점 대칭이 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를 지나게 되겠죠. 자, 이게 언제일 때? A가 양수일 때. 얘는 그러면 1, 3, 4분면을 지나게 된다. 이해되니? 자, 그러면은 반대로 a가 음수일 때는 이렇게 될 거야. 그래프 잘 그려놔라. 보기만 하지마. A가 음수일 때는 그러면은 x에다가 1을 대입했다고 해보자. 그러면 1을 대입하게 되면은 걔는 어떻게 될까? 여기도 정확히 따지면 1, a야. 어? 무슨 소리죠? 이거 왜, 뭐죠? A가 음수일 때를 나타낸 거니까. 얘는 봤을 때 양수처럼 보이지만 음수라는 거야. 됐니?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원점 대칭이 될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1, a가 되겠죠. 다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가 되겠죠. A가 음수기 때문에 이 노란색 부분과 흰색 부분 잘 구별해서 얘 반비례랑 정비례는 이런 거구나. 다시 한번 정리하게 되면은 이제 가장 간단하게 정리만 하면 머릿속에는 너네들이 설명 못하더라도 정비례라고 하면 머릿속에서 그냥 이건 튀어나와야 돼요. 아, y는 ax예요. 어? 반비례라고 하면 y는 x분의 a요. 설명 못하더라도 이건 튀어나온다면 해야 돼. 그 다음에 아, a가 양수면은 우상향하는 직선이요. A가 음수면은 우하향하는 직선이요. 우상향하는 직선이요. 어? 그 다음에 얘가 절대 반비례 관계면은 x분의 a인데 양수일 때는 1, 3, 4분면 지나는 이런 곡선이 완성되고, 그 다음에 음수면은 2, 4, 4분면 지나는 이렇게 곡선이 완성돼요. 근데 이 곡선끼리는 서로 무슨 대칭이 된다? 무슨 대칭이 된다? 원점 대칭 관계가 된다.
근데 이제 정확히 말하면 얘네도 이 점과 이 점 사이에 원점 대칭이 성립해. 근데 그거는 상관하지 말고 우선은 이거 두 개가 다야. 진짜 별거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서 중간중간에 또 했던 게 뭐냐면은 이제 이 A의 절대값에 관해서야. 어? 그럼 또 여기 추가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 필기 잘해놔. A의 절대값이 클수록 어떻게 될까? 얘들아, 절대값이 크면은 결론적으로 더 위로 가거나 더 이제 봐봐. A의 절대값이 크면은 얘는 그래프가 더 위에 생기게 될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똑같은 값을 넣더라도 결과가 달라. 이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보다 얘랑 얘가 된다고. A가 커지면은. 그러면 얘는 이 전에는 Y축이랑 비교했는데 얘는 또 원점이랑 비교할 거야. 어? 원점에서 어떻게 된다? 멀어진다. 어떻게 된다고? 원점에서 멀어지게 된다고. 이해되니? 원점에서 멀어지게 돼. 자, 이런 표현을 기억하고 반비례 문제 몇 개 풀어보고 이제 문제에 들어갈게요. 자, 26번 한번 볼까요? 26번. 26번 y는 x분의 마이너스 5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는데 얘는 결론적으로 뭐다? 반비례가 되는 거고 a는 뭐가 되는 상황이야? 마이너스 5가 되는 상황이지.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 상황이야? 얘들아, 제발 양수일 때 따로 음수일 때 따로 외우지 마. 양수일 때 하나를 정확하게 해놓은 다음에 음수일 땐 반대로 하는 거야. 양수일 땐 어떻게 되니? 양수일 땐 그래프가 어떻게 돼? 요래 되잖아. 그치? 머릿속에 딱 집어넣어. 그 다음에 아, 음수니까 그래프는 어떻게 돼야 된다? 음수니까 어찌 돼야 된다? 요래 돼야 되잖아. 요래. 맞지? 요래, 요래. 아, 그러면은 후보군 우선은 1, 2 너무 쉬운데? 그냥 답이 3번이죠. 자, 우선 1, 2번은 아니고 4번, 5번은 정비례 그래프고 그 다음 3번이 맞는지 아닌지 확인은 어떻게 해야 돼요? 3번이 그래프가 어떻게 돼 있나요? 여기가 5라고 하면은 얘가 마이너스 1이라고 했잖아요. 대입해봐요. 5 대입하면은 5분의 마이너스 5가 되니까 마이너스 1이 되잖아. 너무 쉬웠던 문제야. 어? 갖고 놀아야 되는 문제야. 갖고 놀 수 있어야 돼 우리. 자, 그 다음에 바로 27번 문제로 갈게. 27번 문제로 가게 되면은 y는 x분의 11. 자, 똑같아. 너무 똑같잖아, 문제가. 무슨 관계야? 반비례 관계잖아. 따라가지? 그 다음에 뭐야? A는 11인 상황인 거잖아. 양수인 상황인 거잖아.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잖아. 됐어? 그럼 지금 물어본 게 아니야. 어디야? 뭐야? X가 0보다 작은 데서. X가 0보다 작은 데서가 어디니? 얘들아? X가 0은 어디니? 여기를 뜻하는 거잖아. 0은. 0보다 작은 데는 작다는 건 왼쪽이잖아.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갈수록 작은 거, 오른쪽으로 갈수록 큰 거잖아. 맞지? 왼쪽으로 갈수록 얘는 그래프가 요따위로 그려지는데 요놈 잘 봐봐. 이놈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 상황에서 x의 값이 증가하게 되면은 y의 값이 어떻게 되는 거야? 감소하게 되는 거야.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감소하는 상황이지. 문장 다시 읽어볼까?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증가한다고 했으니까 틀린 거지. 다시 한번 설명. 자, x가 0보다 작다는 범위는 x가 0보다 작을 테니까 이 왼쪽 부분에 해당되는 거고 이쪽 부분에 해당되는 걸 지금 설명해야 되는 거고, 자, 점 하나를 기준으로 항상 오른쪽으로 보내. 오른쪽으로 가면은 무조건 x값이 증가한 거거든. X값이 증가하게 되면 지금 y값은 감소하게 되는 상황이란 말이야. 그래서 그러니까 x값이 증가했을 때 y값은 감소해야 된다고 말해야 되는데 문제에서 증가한다고 했으니까 아닌 거라고. 되니? 자, 마지막으로 32번 볼게요. 32번. 자, 32번 그래프 모양 봤어. 자, 정비례야 반비례야? 대답해 빨리. 빨리 빨리 대답해. 정비례야 반비례야? 반비례지. 반비례라고 대답했지 얘들아? 믿어도 되는 거지? 그리고 지금 자, 정비례가 아니라 반비례니까 요래 된단 말이야. 자, A 양수야 음수야? 양수야 음수예요? 음수죠. 대답했지? 대답했지? 자, 그러면은 후보군부터 봅시다. 1, 2. 아, 얘네들 그냥 안 좋네. 자, 1번. 1번 y는 2분의 1 x. 얘가 a가 되는 거니까 이거는 y는 ax 꼴인 거지? 따라왔어? 따라왔어? 정비례 꼴이네. 아니지. 정신 차려라. 이거 뭔 소린지 모르면 정신 차려라 제발. 정신 차려.
자, 2번은 x, y는 마이너스 8이라고 줬거든? 얘는 y는 x분의 마이너스 8이라고 쓸 수 있단 말이야. 양변을 x로 나누게 되면, 그러니까 y는 뭐꼴로 바꿔줘야 돼. 자, y는 왜 뭐꼴로 바꿔줘야 돼? 정비례는 y는 ax꼴이고 반비례는 y는 x분의 a꼴이잖아. Y는 뭐꼴로 바꿔주라고. 되니? 자, 그 다음에 음수니까 오, 2번은 후보군에 되네. 그럼 맞는지 한번 볼까요? 마이너스 4를 대입하게 되면은 2가 된다는 거죠. 마이너스 4 대입하면 2가 되네요. 2번 땡이네. 아니, 땡이 아니라 맞은 거지. 자, 3번 나머지도 확인 한번 해보자. 3번. 자, xy는 8이다. 얘들아, 어떻게 바꿔야 돼? 믿어도 되는 거지, 너희들? 믿어도 되는 거지? 믿어도 되는 거지? X분의 8 이니까 그래프가 이따위로 그려져야 되니까 지금 아닌 거잖아. 되니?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무슨 그래프? 무슨 비례? 정비례잖아, 정비례. 여기가 지금 a가 되는 거고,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그래프가 돼야 되잖아. 내가 지금 하는 말이 뭔 소린지 모르면 반성을 해라, 이 자식들아. 에? 그 다음에 5번은 뭐야? 정비례도 아니고 반비례도 아니잖아. 왜? 두 개 꼴이 둘 다 안 되니까. 되니? 그래서 얘는 요놈 때문에 이게 걸리적거려서 안 되잖아. 그치? 지금부터 이거 숙제 다 풉시다.